오늘 사순절을 시작하는 성회 수요일입니다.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게 정답이냐 아니냐, 기독교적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논란은 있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40일 동안 할렐루야라고 하는 인사와 용어는 쓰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을 찬양함이 우리의 마음속에 이 40일 동안 잠잠하게 고요히 묻혀 있다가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날 그 하고 싶었었던 바로 그 인사, 하고 싶었었던 바로 그 말, 바로 그것을 할렐루야로 빵 터뜨리는 바로 우리들의 그러한 기쁨, 그 부활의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 5장 20절부터 그리고 6장 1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마치 두 주 전에 우리가 2월 중순이던가요? 누가복음의 말씀으로 평지수훈의 말씀을 나누었을 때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지금 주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었던 바로 그 주님. 그런데 지금 그렇게 된 자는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바로 그 누가복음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왜냐? 무명한 자 같지만 유명하고, 죽은 자 같지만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지만 죽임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지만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지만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지만 모든 것을 가진 자라 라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미 허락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근심이 가득하지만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죽은 자 같지만, 그래서 이 땅에서는 아무런 보잘것없는 그러한 존재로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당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바로 이 말씀을 보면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절절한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음을 보게 되어지지요. 모든 생명은 물에 의지해서 살아갑니다. 저는 요즘 제 목양실에서 그 페트병 하나를 출근하면 가득 담아서 그거 하나 다 마시면서 하루를 지냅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그 어떤 약보다 좋다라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단점은 화장실을 자주 가야 된다라고 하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몸의 70%는 물입니다. 우리 몸은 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물의 근본적인 속성은 모든 생명의 근원이 되는 것이지요. 물이 없이 그 어떤 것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자주 이른 비와 늦은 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47편 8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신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것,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6시간 동안 물과 피를 다 쏟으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요. 맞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잘 알고 있다시피 피가 우리 몸에 흘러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것, 나아가서 이 물 역시 생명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예수님께서 두신 피와 물은 결국 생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피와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모든 생명이 다시 살아났고 예수님께서 쏟으신 그 물과 피가 흘러 넘치는 곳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사망에서 다시 살아남으로 옮겨졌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은 성회 수요일이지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성회라고 하는 것은 거룩한 재를 의미합니다. 영어로 Ash Wednesday, 즉 거룩한 재의 수요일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회 수요일이라고 하는 것을 한문으로 쓰지 않고 한글로 쓰면 거룩한 모임, 이 회자를 모일 회자가 아닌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회는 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난의 의미를 되새기며 우리는 이제 40일의 고난의 여정에 동참하는 사순절의 첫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옆구리에서 물과 피를 쏟아내실 만큼 고통스러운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이 고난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아니고는 우리가 누리는 하나님과의 화해도 그리고 구원도 있을 수 없습니다. 오늘 고린도 후서 5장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며 살아가셨습니까? 오늘 하나님과 화목하며 이 한 날을 보내셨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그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던가요?
예수님의 고난은 바로 여기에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바로 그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화목해질 수 있도록 하는 바로 그 계기가 된 것이 바로 예수님의 고난이지요. 그래서 결국 6장 1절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함께 나누었지만 우리 인간은 죄를 선택했기에 태초에 이마고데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었던 우리 인간들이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죄악 가운데 살아가게 되었지요. 그런데 중보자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어 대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마고데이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상의 가장 낮은 곳까지 스스로 생명의 물이 되어 내려가듯이 우리도 가장 끝자리까지 항상 함께 내려가는 일꾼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예수님과 어긋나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화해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일하는 자가 되었다고 말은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 쉽지 않습니다. 왜냐? 예수님은 낮은 곳으로 가셨습니다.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그리고 음부에까지 내려가신 분, 그 죽음을 직접 경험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죽기 위해 살아가지 않고 살기 위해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과 가는 길이 정반대입니다. 예수님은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가시는데 우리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 하니 예수님과 엇박자가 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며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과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과 화해하시기 위해 죄를 선택한 우리들을 향해 손 내미시는 의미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대신해서 죄의 값을 치르시어 우리를 대신하여 고난받고 죽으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53장 5절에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 지우셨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셨습니다. 죄인 되었던 우리들, 그래서 그 죄의 값을 치렀어야 되는 우리들 대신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시어 그 값을 치르게 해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의인이 되었습니다. 너무 아이러니하죠, 여러분? 죄인 되었던 우리들을 용서해 주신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다시 의인이 되도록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화해의 길은 오늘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와 화목의 길을 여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화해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화해의 중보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그리고 불신이 있는 곳에 믿음을, 그리고 전쟁이 있는 곳에 화평을 주는 피스메이커로서의 역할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이 땅에는 수없는 분열과 갈등, 반목과 전쟁이 매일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화해의 번제물이 되고 화목의 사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더군다나 고국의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실정이 그리 녹록하지 않고 혼란과 어려움 속에서 무엇이 정의인지 무엇이 진정한 가치관인지 혼돈스러운 바로 이때, 사람들이 전부 다 절반으로 나누어져 대립하고 있는 바로 이때, 우리는 나는 이쪽에 있을 것인지 아니면 저쪽에 있을 것인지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화해의 중보자로서의 사명과 역할을 감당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은혜를 헛되이 받는 이들이 많습니다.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는 것이지요. 오늘 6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다라고 하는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뒤집어서 값지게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은혜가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공로를 세우고 무언가를 잘했고 선을 이루고 다른 사람이 하지 않는 일을 솔선수범해서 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히려 우리가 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것뿐인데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우리에게 거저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 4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요단에서 가져온 12돌을 길갈에 세운 것도 요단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새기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12개의 돌에 하나님의 은혜를 새겨 넣어 영원히 기억에서 잊혀지지 않도록 하고자 했었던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값지게 여기려고 했던 것입니다. 또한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 가던 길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자신의 돌베개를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을 부어 베델이라고 불렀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되게 하려는 야곱의 의지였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과 화해하지 않는 것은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헛되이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내미시는 그 함께 일하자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굳이 외면하는 것은 이 은혜를 헛되게 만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가 되도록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값비싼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과 이 세상을 향해 돌려드려야만 합니다. 오늘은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사순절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하나님의 온 집에서 신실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그래야 합니다. 우리 때문에 화해자의 직분이 오해를 받거나 비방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꾼답게 만드셨으니 우리는 일꾼답게 처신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학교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화해자로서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역의 모든 모습이 하나님의 일꾼임을 증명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이 환난을 참았습니다. 참고 또 참았습니다. 환난과 궁핍, 고난과 매맞음, 갇힘과 난동 중에서도 참고 또 참았습니다. 분명히 참지 않고 분개하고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왜 이래야 됩니까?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라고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 분명히 반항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반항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환난들을 그저 오래 참음으로 다 맞이했습니다.
때로 영광을 받든지 수치를 당하든지 비난을 받든지 칭찬을 받든지 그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은혜가 은혜가 되도록 한 것이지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참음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이 그렇게 견딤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가 되도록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저 우리에게 은혜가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가 진정한 은혜로 고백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며 또한 실천하고 살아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화해자입니다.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은혜 되게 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는 일꾼이요, 모든 것을 가진 일꾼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것이 어린이이건 청년이건 장년이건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가진 일꾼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았음에 우리도 은혜가 은혜 될 때까지 또한 참고 견디며 기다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시작되어진 이 40일의 고난의 여정 가운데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고난을 기쁨과 감사로 오래 참음과 견딤으로 나아가 진정한 화해자, 진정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일하는 화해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지요.